안녕하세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칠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dark gray body에 파노라마 썬루프, 베이지 시트까지 갖추고 있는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인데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앞쪽에 사고가 좀 많이 있는 차량인데요. 전문가들이 보기에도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시운전을 통해서 아무 하자가 없다라는 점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입니다. 라이트, 안개등, 그릴, 범퍼, 본네트, 반대쪽 라이트까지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쪽 도장면 모습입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조수석 쪽 모습입니다. 이쪽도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어, 스크래치나 흠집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모습입니다. 테일 램프, 트렁크, 범퍼 흠집이나 깨짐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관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잘 열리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되거나 어, 찢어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네요. 앞쪽 십구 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좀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와 조수석 전동 시트 기본 옵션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베이지 시트라서 조금만 오염이 돼도 금방 티가 날 텐데요. 어, 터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 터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실내 클리닝을 해놔서 역시 오염이나 찢어지거나 터진 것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잡음 없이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칠만 구천팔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 브라운 색상으로 내장재는 되어 있고요. 핸들은 까짐이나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크루즈 컨트롤 보이고요. 옵션 칸에는 전동 트렁크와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전자파킹이 있습니다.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아주 깨끗하고요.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가운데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렉시콘 사운드 씨디룸이 있습니다. 기어노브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auto hold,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주행 중 카메라 버튼, 블루링크 버튼, 주차감지 센서, 그리고 디아이에스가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 있고요. 뒷좌석 좌우 수동 커튼 있고요. 뒷좌석에는 양쪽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조수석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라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습니다. 천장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천장 내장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해놔서 오염이나 어, 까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칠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함께 보셨고요. 자, 이 차량은 앞쪽에 사고가 있는 차량이고요. 수리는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Dark gray body에 파노라마 썬루프, 시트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는 아주 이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의 가격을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천칠십만 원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지금까지 오 분 안에 차량을 소개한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